이수화학, 예, 종합주가 지수는 여기까지 보고요. 그러면 HMM 보기 전에 이수화학 한번 볼까요? 이수화학 왜요? 어떻게 됐길래 그래요? 이수화학을 제가 오늘 좀 하루를 좀 불량하게 보냈어요. 제가 종목들도 잘 안 보고. 에헤이, 그랬네. 그랬네. 26일부터 아래로 내려와 있었네요. 자, 이제 뭐 보셔야 되느냐. 근데 제가 이거 이수화학 122평선 깨면 팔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122평선, 어이구, 16층이면 너무 높은데? 120평선 깨지면 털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다시 올라올 때 다시 사더라도 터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제 기억은 잘 안 나요, 사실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팔았어야 되는데 이거. 자, 이제는 뭘 보시면 되냐? 자, 26일날 최저점 보세요. 12,200원이죠. 오늘 최저점 한번 볼까요? 12,200원이죠. 지켰죠? 지켰죠? 일단은 그러면 120평선 튕겨줄 걸로 보입니다. 요렇게 의미있게 상승. 게다가 요렇게 단기지만 추세선까지 그려지는 요런 뚜렷한 어떤 추세를 가지고 상승한 종목은요, 마지막 장기 이평, 저는 주로 122평을 보는데 웬만하면 지킵니다. 웬만하면. 뚫고 내려갔지만 여기가 아닌가 보다 그러고 쑥 올라갈 수도 있어요. 물론 지수가 받쳐줘야 되겠죠? 종합주가 지수가 받쳐줘야 얘가 움직일 것 같은데, 오늘 1.6% 올랐는데 최저점을 보면 12,200원이거든요. 이틀 전에 12,200원. 이제 이놈의 맥은 12,200원이 된 겁니다. 12,200원을 뚫고 내려가 버리면 나빠지는 애예요. 그때는 진짜로 더 보시지 마시고 그냥 손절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12,200원을 뭐 살짝 뚫는 건 괜찮아요. 살짝 뚫고 다시 훅 올라오는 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한번 내려가더니 올라올 생각을 안 한다. 그러면 청산을 하셔야 되겠죠. 청산을 하셔야 됩니다. 얘는 122평선 깨질 때 터셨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갭으로 떨어져 갖고 만약에 청산을 못했다? 그럼 민기적 민기적 하잖아요. 122평선 근처에서 주문을 넣어 놓으면 여차저차 왔다 갔다 하다가 털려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122평선이 깨지면 어떤 맥이 있다면 그 맥을 진단을 해놨다면 거기가 깨지는 순간 터셔야 됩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서 얘가 원래는 여기 지킬 놈이었는데 안 지키고 이렇게 훅 내려왔는데 여기가 아닌가 보다 지금 요래서 눈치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안 움직인 거지. 추세가 나쁜 애들은요, 여기 깨잖아요. 깨자마자 후두두두두 까요. 그런 애들 한번 걸리면 진짜 정신 하나도 없거든요. 아, 내가 여기 깨자마자 털걸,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얘는 지금 운이 좋아서 그렇게 안 빠지기는 했는데, 나중에 혹시 모를 이렇게 깨자마자 후두두두 깨는 그런 종목들 만날 때를 대비해서 항상 훈련을 해놔야 돼요. 내가 여기를 맥으로 봤다면 깨는 순간 털어야 된다라는 걸 딱 훈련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놈들 만났을 때 안 당하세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손절을 좀 익숙하게 하시는 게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 네, 12,200원이 이제 맥이 됐습니다. 의미있게 상승했던 애라서 120평선 그냥 무시하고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자, 이게 어제 종가죠? 요 선, 요 점선, 어제 종가를 표시하는 거거든요. 어제 종가 12,300원이잖아요. 근데 오늘 저가가 12,200원이었죠? 그리고 예전에 상승을 처음 시작할 때 고점 한번 보세요. 여기가 12,350원, 여기는 300원, 여기는 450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 구간이 의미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구간을 지켜줘야 된다. 못 지키면 털어야 된다. 지켜주면 다시 올라가 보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수화학 상승하기를 기대해 봅니다.